진행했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어, 다음 분들
네, 그럼 다음 NCT 일이칠 분들 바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테이핑으로 많이 모여주시고요. 좌측으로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좌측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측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도 한번 봐주세요. 네, 우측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제가 제가 할까요?
어, 네네, 감사합니다.
좀 머니까. 예, 예. 네. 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니요. 어, 뭐 단체 뭐 한 명씩 따로 있어는 또 해도 되긴 하죠.
아, 네. 저희 단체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네, 하나, 둘, 셋. To the world, 여기 엔시티. 안녕하세요, 엔시티 일이칠입니다.
네, 어, 오늘 또 굉장히 제가 어, 엔시티 분들의 팬이라서 무대를 굉장히 기대하고 있어요, 오늘. 네, 근데 오늘 의상 제 이제 담당이 패션 쪽이라서 아, 네, 네. 그래서 의상을 항상 어, 좀 인상 깊게 보고 있는데 오늘 컨셉 좀 약간 설명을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네.
아무래도 저희 오늘 컨셉은 화이트가 아닐까. 화이트로 일단 통일, 통일했고요. 그리고 또 어, 모자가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아, 전부 다 쓰셨네요.
네, 전부 다 모델, 아, 아, 모자를 쓰셨는데, 그럼 이따가 무대에서도 쓰고 무대를 해주시는 건가요?
오.
네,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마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 네, 저도 같은 아이돌로서 <laughs> 무대에서 이런 장착을 하면 너무 많이 불편하단 말이에요. 괜찮으시겠어요?
어, 전혀 문제 없습니다. 네.
아, 좋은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어, 전혀, 네, 전혀라고 말씀해 주셨네요.
네.
네, 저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엔시티 분들이 굉장히 어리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또 여기서 이렇게 또 귀염을 담당하는 멤버분이 있으신가 봐요.
어.
그래서 딱 써 있어요. 출연 팀 중 가장 막내 엔시티 분들의 분들 중에서 막내가 막내다운 귀여운 포즈를 부탁드릴 수 있을지. 아, 좋아요, 좋아요. 마이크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사실 이런 부탁이 제일 어려운 부탁이에요. 이런 귀여운 이 남자분들에게 귀여운 척을 부탁하는 건 <laughs>
엄청 아, 그죠. 이건 나이와 상관없이 좀 힘들죠.
아, 상관없이 힘들죠, 힘들죠.
네. 근데 그 뒤에 어, 리액션이 좀 괜찮았어요.
어,
귀여운 거 한 다음에 좀 민망함.
어, 그것마저도 귀여웠어요.
여기가 포인트였어요.
네.
예, 약간 이게 이제 모성애 자극.
<laughs> 네, 그렇다면 오늘 옥수수 앱으로 통해서 많은 팬분들이 보고 봐주시고 계세요.
네네.
팬분들 향해서 한마디씩 부탁드려도 될까요? 짧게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어, 네, 일단 여기 와서 멋있는 무대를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어, 열심히 할 테니까 어, 멋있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다 같이 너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예쁘게 봐주시고요. 끝까지 재밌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드림 콘서트 이번에 어, 다른 아티스트 분들하고도 서석이 돼서 너무 좋고요. 너무 영광이고 그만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재밌게 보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렇게 많은 선배님들이랑 함께 드림 콘서트를 서게 되었는데 정말 영광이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엔시티 일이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애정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드림 콘서트에 오게 돼서 저희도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도 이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항상 응원 고맙고요. 오늘도 최고의 무대를 보여줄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사랑해.
네, 좋은 무대 너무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팬분들도 감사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엔시티로서 서는 두 번째 드림 콘서트인데 좀 더 발전해 나가고 또 작년보다 더 발전한 모습을 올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다음에 나올 때도 더 멋있는 모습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은 되게 멤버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하나같이 이렇게 말을 예쁘게 잘해주시는지. 네, 마이크는 한, 한별 씨에게 드리고, 네, 저희가 지금 추가 질문을 많이 해드릴 거예요. 왜냐면 팬분들이 밖에서 너무 열혈한 응원을 해주시기, 네, 응원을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사실 저희 외국 팀 멤버분들이 많잖아요.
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
그러면은 자, 전 세계로 이렇게 뻗어나가는 옥수수 앱 팬, 팬분들을 위해서 네, 여러 각국 언어로 한마디씩 네, 부탁드릴게요.
오, 예. 아, 그렇죠. 뭐, 아, 이거 좋은 질문이야. 좋은 거예요, 이건.
어, 일본어, 중국어, 영어 순으로. 네.
Uh, to all our viewers out there uh, viewing through the Oksusu app, I hope you guys have a good time watching our performance and I hope you guys have a great day. Thank you.
아우, thank you. 네.
呃，请大家多多支持我们今天的准备的舞台，然后我们今天也会更加努力的，谢谢大家。
어.
そうですね、いつもたくさんの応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日もね、頑張ってかっこいいステージをお見せできるように頑張りますので、皆さんたくさん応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いつもありがとう。
와, 이렇게 아니 현지 분들이신 거죠, 다들?
어, 듣기만 해도 머리가 아파요.
어, 너무 <laughs> 잘하시는데요.
어, 아호, English.
아, 오케이.
Yeah. 어.
예. 그러면 무대에서 이 많은 끼를 네, 보도록 하고요.
진짜 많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좌측으로 퇴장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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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어, 함성 소리가 대단하네요. 좌측부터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좌측부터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우측도 한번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팬분들 함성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정말 장난 아니더라고요.
네.
어, 그리고 드림 여러분들답게 오늘 굉장히 그 잉글랜드, 잉글랜드 영국의 그 스쿨 룩, 이게 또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잖아요.
오. 어, 그런가요? 정확히 파악하신 게 맞나요?
어,
한, 한별 씨가?
어, 예, 어, 그 잉글랜드는 모르겠지만 그 저희가 그냥 되게 어리고 어 약간 좀 타이 좀 약간 다 반듯한 그런 느낌으로 많이 준비해서 그냥 그리고 깨끗한 흰색으로 준비했어요.
<laughs> 네. 네. 어, 그렇죠. 오늘 참가하신 가수분들 중에서 가장 연소분들, 최연소분들이세요.
오, 제가 거의 제일 많은데.
<laughs> 아우, 그렇게, 그렇게 또 솔직하게.
<laughs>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그러면 최연소인 만큼 오늘 어떤 각오로 무대를 하고 가겠다.
네. 아, 그러니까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네, 최- 최고로 연소인 만큼 사실 그걸 떠나서 저희가 일단 엔시티로 엔시티 드림으로선 드림 콘서트를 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 네, 어 그걸로 네 그걸로 일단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면서 더 어, 정말 저희가 준비한 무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그렇군요. 아, 네. 그러면 막내 팀인 만큼 귀여운 포즈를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다, 단체로?
어,
자, 귀여운 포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아, 귀여워요, 귀여워요. 어, 팬분들 함성 소리 들리시죠? <laughs> 너무 좋아하시네요.
너무 너무 귀여우십니다.
귀엽다. 귀엽다.
네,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Cute.
네, 형, 형으로서 네, 한마디 해주세요.
Cutie boy.
화이팅하라고.
형으로서요?
<laughs> 가장 형이시라고.
제가 형으로서 뭐, 뭐라고 사랑스럽네요. Lovely해요.
사랑스럽죠.
네, 너무너무 어 진짜 풋풋하고 어, 멋있는 무대.
사랑스럽죠. 네.
근데 또 굉장히 칼군무고 실력도 제가 보니까 거의 뭐 난리 나요.
어, 그죠. 무대에서 날아다니시죠.
네. 네.
그러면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좌측으로 퇴장 부탁드리, 부탁드릴게요.
아, 네, 다음 팀은 좀 소개를 잘.